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비가 오락가락 소나기가 오늘 지금 천정을 몇 번 열었다 닫았다 몇 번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지 모릅니다. 지금 소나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우리 고객님 지금 이거 마디바 프릴이 너무 예쁘다고 가져오셨어요. 근데 지금 얘가 작네. 이게 얼마나 큰지. 그래서 지금 난다자리 분해요. 난다자리 분해 분갈이를 할 건데요. 요거 사이즈 지금 요 아이는 지금 21cm 되는 마디바고요. 요거 화분 사이즈는 지금 26cm 화분입니다. 그러니까 21cm, 한 5cm 조금 더 입구가 큰 사이즈에다가 지금 식재를 하는 거예요.
어제 사장님 그거 마디바 재식재 하지 않았어요?
네, 내 거 재식재했어요. 그거 21년도에 심은 거예요.
영상 잘 보죠?
웃기지 마세요.
잘 보다니까.
<laughs> 저한테 오늘 지금 아까 제가
나한테 영상 안 본다고 해서 나 잘 보잖아.
영상 좀 보고 다녀라. 제가 그래서 뭘 막 자꾸 물어봐요. 우리 박 실장님이 뭘 물어봤어서 영상 좀 보고 다녀라. 제가 그랬거든요. 남의 거 보니? 내가 그랬더니 지금 저러고 말대꾸를 따박따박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갖고 여기다 이렇게 해서 숯불이랑 이제 집에서 <laughs> 좀 우리 고객님은 독특하세요. 집에 키핑장 있는 건 아니고 집에 지금 작은 걸 갖다 놓으면 죽고 큰 거를 갖다 놓으면 잘 산다네요. 그리고 햇빛이 참 좋으시대요. 큰 아이들이 잘 산다고. 지금 그래서 요렇게 해놓고요. 요 아이 지금 제가 한번 흙하고 또 분리를 시켜볼게요. 오메, 얘도 뿌리가 꽉 찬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요. 자, 고마워요.
네.
우리 다 구경하고 있어. <laughs> 포장하다 말고.
<laughs> 포장하다 말고 뭘 봐요 다들. <laughs> 뭐
영상 안 보려고.
<laughs> 아, 영상 안 보려고 미리 본대요 그냥.
영상 안 보니? 그 소리 때문에.
<laughs> 영상 안 보니 그 소리, 우리 두 실장님이 영상 안 보니 그 소리 때문에 영상 안 보려고 지금 쳐다보고 있대요. 일 안 하니? 진짜? 아유.
비 오니까 좋은가 봐.
비 오니까 좋아해. 누나도 좋아해.
아니, 물 조심해야 된다니까, 저기는.
글쎄 오늘 넘어졌다 그래, 화장실에서.
물 조심해야 돼.
저 화장실에서 넘어지면 큰일 난다, 얘. <laughs> 조심해라, 얘.
어우.
방송 멘트 하지 마. 조심해, 조심해.
예.
아까처럼 얘기해.
저 미친이 조심해야지.
왜 화장실에서 넘어지고 그러냐.
<laughs>
땅이 울린다.
제가 그랬거든요.
괜찮니?
아침에 안 하던 짓을 하고 와서 그래요.
언니까지 그럴 거야?
<laughs>
그러면 너무 웃길 것 같아.
이 실장님 나한테 말한 줄 알아?
예.
화장실은 괜찮니?
<laughs>
아니, 화장실 타일로는 안 깨졌어? 이래야지.
아유, 저기 우리 사장님까지 왜 그러십니까? 저 상처받고 집에 갑니다. 또 제.
고객님들이 엄청 궁금하겠다.
예.
내가 얼마나 크면 화장실 타일이 깨질 정도로 걱정하는지 궁금해서 와보겠다.
웬만한 분은 네가 큰 줄 알아. <laughs> 내가 맨날 다부만 다 아니다. 답은 요즘 날씬해졌습니다. 이뻐졌어요. 다시 저기 뭐야 다이어트 해갖고 이뻐졌더라고요. 아우, 나도 다이어트 해야 되겠어. 이뻐졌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날씬하면 다 이쁜 것 같아.
내가 얘기했잖아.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라고.
그렇지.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야. 얘는 약간의 그 가루깍지가 조금 있거든요. 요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가루깍지는 그냥 수돗물로 한 번씩 깨끗이 씻으시면 되고요. 얘가 이 세월을 살면서 이제 묵히면서 묵히는 과정에서 우리 사장님이 미처 신경 그렇게 많은 그 아이들 다 신경 쓰다 보면 농장에서 이게 약간 물만 어느 정도 말리거나 건조하면은 이 가루깍지들은 잘 생겨요. 근데 또 없어지기도 또 잘 없어져요. 살충 한 번만 하면. 물 줄 때 그냥 한 두 번째 물 정도 주실 때요. 그냥 충제 살짝 섞어서 물을 주시면은 그냥 싸그리 사라집니다. 처음에 심을 때 수돗물로 깨끗이 한번 씻고요. 자, 얘가 못 살겠다 죽을 것 같으면 아마 뿌리가 이렇게 있지 않을 겁니다. 근데 깨끗해요. 요 정도는 뭐 그냥 아주 살짝만 보이는 정도니까요.
판매합니까? 판매해요?
아니요, 그거는 좀 붙여진 거 아닌가요? 저 사각꽃 또 있지 않나요? 한번 봐봐요. 있으면은 판매해요. 왜
사갖고, 아, 사장님 심어놓은 거?
네. 나 많아요?
사갖고 저기도 있는데 안 심어놓은 거. 포트에 있는 거.
고객님 포토에 있는 것도 있다는데요? 그게 사각꽃이 묵히려면 시간이 엄청 걸려서 그래요.
아니.
아, 그 화분 때문에?
아니.
아,
일단은
우리 고객님은 화려한 분 좋아하시는 것 같아. 아까 민공광분 고르신 것도 그렇고. 아우, 예쁘다. 자, 요렇게. 요 아이 이렇게 이거 까만 게 뭔지 한번 이렇게 제가 뜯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자, 요렇게. 이런 식으로. 아우, 시원하겠다, 너. 좀 떼복기네, 떼복겨. 이렇게 하고요. 요거는 이제 버리겠습니다. 버리고요. 그 다음에 자, 이걸로 밑에를.
네,
사장님 죄송한데요. 저 키친타올 두 장만, 핸드타올, 예, 두 장만 뽑아주세요.
되네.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지금 여기 약을 좀 묻혀서 하나는 여기다 하고.
이게 다 들어가요. 딴 건 없어요. 이거는 사장님이 갖다 놓은 건데?
어떤 거요?
진짜 맛있어? 균킬, 충킬, 해밀분 4개.
네, 그거 그렇게 보내시면 돼요. 돈을 더 붙이셨어요.
아, 여기 있는 거 다 붙이면 돼요?
네, 네, 돈을 더 넣으셨어요, 나중에.
네.
자, 이렇게 하고요. 여기 조금 쓸어낼게요. 와, 아주 잘 먹어갖고 아주 잘생긴 마디바예요, 지금. 근데 조금 앞쪽으로 당겨서 지금 뒤에 먼저 제 미소토 좀 채운 다음에요. 마사를 조금만 더 넣을게요. 집에서 키우시는 분이라 조금 마디게 이렇게 하고 또 섞어주고요. 그 다음에 또 마사를 조금만 더 넣고요. 저기 짝꿍 사장님, 나 저기 저거 좀 갖다 줘봐요.
네.
돌림판이요. 얘는 돌리면서 못하겠어요.
아, 예.
힘들어서요. 너무 커요.
여기 돌림판 몇 개 샀어.
예. 아, 참 그 돌림판 하나 살 돈이 없나 봐요. 하나 갖고 이 갖고 하고 저리 갖고 하고 쓰게. 참나. 아이고 진짜 아이고.
어떻게 저 돌림판 몇 개 만들었다 드려요?
예. 아, 사장님 그거 만들 줄 아세요?
좀 난이도가 떨어져서 잘 안 만드는데.
아, 괜찮아요 사장님. 저 그냥 누가 돌아가게만 해주면 좋겠어요.
난이도가 떨어지신데.
아니 저희
아, 뭐 그냥 뭐 저기 나무판에다 못 박아다 주려는 건 아니죠?
저희는 저 뭐야
사장님 뭐 만드시는데요?
2차 전지 배터리 만드는 기계 만들어요.
아, 그게 뭔데?
아.
몰라.
<laughs>
아니, 리액션 좀 해드려요.
내가 지금 그래서 지금 우리 박 실장이 아 그러길래 쟤 뭐 알아? 그러고 지금 그게 뭔 <laughs> 아는 척 하는 거예요, 사장님.
아는 척 하는 거야.
배터리 그 양성자라는 게 있는데요.
<laughs> 어렵다.
걔하고 뭔 상관이에요?
배터리 안에 자동차 그 배터리 안에.
아,
배터리.
예.
그럼 사장님 그거 이렇게 쇠로 만들어준다 소리 아니에요?
예.
와, 그럼 난 좋지. 그거 비싼데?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알루미늄으로 해야죠.
와.
그럼 구겨지지 않아요?
금속으로 하면은 너무 강하니까.
알루미늄 하면 구겨질 텐데 사장님?
알루미늄 중에서 일반 강보다 더 센 티타늄이라는 게 있어요.
아, 티타늄 그 귀걸이 그 비행기 만들 때 쓰는 거.
비행기 재료, 부품 재료 많이 씁니다.
네. 그건 알아요, 사장님. 비행기 그.
이쁘다.
아우, 그럼요. 이게 명품분인데요. 란다자리 분인데요. <laughs> 란다자리 분은 뭐 알아주는 분이 이분인데 뭘 심어놔도 이쁘죠. 자, 이렇게 해서 조금 살짝 이렇게 묻어 심겠습니다. 그래야지 얘가 지금 활착을 잘하라고 제가 여기를 지금 안에를 쳐다보고 있는데 여기까지 지금 흙을 밀어 넣어주느라고요. 지금 흙을 이렇게 밀어 넣고 있습니다. 안에까지 채워줘야 돼요.
뭔지.
흙을. 자, 이렇게.
여기다.
그러니까 식재를 하실 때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잘 보이시나?
얼마든지 말씀하세요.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채워주시면 돼요. 네, 제가 키가 작은 관계로. 자, 제 손 쳐다보지 마시고요. 요 핀셋 요렇게 안쪽으로 흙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안쪽으로 이렇게. 지금 제가 꾹꾹이 이렇게 꾹꾹이만 하는 게 아니라 요렇게 안쪽으로 해서 흙을. 그래갖고 저 안쪽도 지금 제가 눌러주고 있는 거예요. 흙이 들어가 앉으라고. 이렇게 하고, 자, 여기도 또 안쪽에서 흙을 또 눌러주는 거예요.
저 돌림판은 돌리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높낮이도 조절이 돼야 되겠네.
아, 좋죠.
그죠? 그래야 기능성이
기능성, 예.
<laughs> 우리 사장님 돌림판 주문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그냥
<laughs> 영상에서 저도 하나 해달라 그러세요 그러면서.
아니 제가 보안 담당이거든요.
<laughs> 예?
개발 담당이라.
아, 그래요 사장님? 어우, 사장님 돈 잘 버시겠다.
금방 나오죠. 주체를 못해.
아, 진짜요?
네.
<laughs>
사장님 저 일 잘해요.
돈 만드는 기계를 만들거든요.
아, 진짜요?
아,
그럼요.
좋겠다.
동판, 동판. <laughs> 맞나?
지금은 동판으로 안 하고요.
아, 뭘로 해요? <laughs> 나 옛날.
옛날 사람.
그건 한 50년 전에.
50년 전에 나이랑 딱 맞네.
50년 전에 동판 좀 썼죠. 러시아나 저기
아, 웃겨라.
옛날 사람.
키르기스탄 같은 거.
에.
지금 다 디지털로 해요.
아, 디지털로해요? 예, 사장님, 저 편집을 못해요. <laughs> 그 디지털하고 저는 이쪽으로는 조금 좀 멍충해 갖고요. 좀 기계.
사장님 말씀하시는 거 다 나간다는 거예요.
안 멍청해도 다 몰라요, 사람들.
<laughs> 제가 그래서
그치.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죠.
그러죠.
예.
그래서 아무튼 <laughs> 저는 아는 게 일단은 이쪽으로는 제가 좀 아는데요. <laughs> 그쪽으로는 이것도 또 아는 것만 알아요. 제가 잘 많이 접해본 애들. 자, 여기다가 통통이.
저희
자, 쿵쿵.
이런 거 만드는 기계도 국가에 다른 용도로 사용 않겠다고 각서를 써줘야 돼요.
그런 거예요, 사장님?
그러니까 무기 같은 거 만들라고.
그런 거 여기서 막 얘기해도 돼요. 영상에 들어가도 상관없죠?
제가 누군지 모르잖아.
왜? 그렇지, 모르지. <laughs> 왜냐면 사장님 저 편집 못해요. 그러니까 그것만 아시고 말씀하시면.
사장님 더 고수야.
<laughs> 그러네, 더 고수네. 맞아요. 얼굴이 안 나오고 누군지 모르고 뭐 얘기 안 했으니까. 저는 여기서 이상한 소리 하면 쫓아오세요. <laughs> 그래서 자, 이렇게 살짝 살짝 이제 딱 얘는 이 밑에다가 이제 이 밑에 아래쪽에다가 딱 이 마사를 무조건 끝까지 난 밀어 넣겠다 하시면은 밀어 넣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얘가 들려요. 아까 제가 막 힘겹게 넣는 흙이 다 들리면서 아이가 다 뜨게 돼 있어요. 뿌리가. 그런 그 뿌리 내려야 되는데 활착해야 되는데 뜨니까 그냥 이 마사가 들어가는 만큼만 넣으세요. 딱 들어가는 만큼만 넣어도 저 밑에 지금 마사를 잘 집어넣어놨, 아유, 아까 미소토. 저희 미소토 지금 여기 보면 딱 흙이 걸려 있어요. 그 느낌이 참 좋아요. 마사가 이렇게 안 들어가도 저희 미소토가 딱 들어가 있기 때문에 뿌리 활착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리 매니아님 출근하셨습니다. <laughs> 자, 요렇게. 자, 아, 예쁘다. 제가 이 대품 사이즈 마디바는 또 제 것도 식재를 했지만 전에 우리 남자 사장님,
나는 카드 낸단 말 안 했는데?
<laughs>
현금 계산이야?
현금이라니? 요즘 현금 쓰는 데가 어디가 있어?
남자분들은 이렇게 대품 사이즈를, 아유 괜찮아요. 아유 저 막 그냥 카드 쓰시고 저는 저기 은행 가서 대출 많이 받으려고요. 세금 많이 내고 그냥 카드 쓰세요. 그냥 카드 많이 막 저기 실적 올려놓으니까 그러더만 그냥 그게 다 뜨더만 그냥 세금 다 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카드 쓰면.
저희 카드 만드는 기계도 만들어요.
<laughs> 아, 그래? <laughs> 사장님, 아, 재밌다.
다 나오셔.
바로 만들어, 바로.
아, 그렇구나.
아니, 기계를 많이 개발했대요.
그러니까요.
아, 아직 그래. 아까 개발 뭐 하신다고 그랬어.
카드 정도는 애반이죠.
아우, 사장님 멋쟁이다.
또 필요하면 이런 데 나와.
그쪽에서 두 개씩 해야 돼.
언니 어떠세요? 멋지지 않아요?
이뻐요.
이 화분이 명품 화분이에요. 이거 다육이 하시는 분들 모르는 화분이 없는, 이 란다자리 분은.
이게 이런 화분이 많이 있어요.
네, 그리고 잘 살아요. 일단은 그게 중요해요.
그 화분은 떨어뜨려도 안 깨지죠?
그게 중요하죠.
깨지죠.
아, 깨져요?
깨져요.
아니, 하도 좋다 그랬어.
안 깨지는.
진짜 사장님.
아, 깨지는구나.
아, 사장님 한번 해봐요. 깨지나 안 깨지나 <laughs> 집에 가서.
안 돼요. 여기서 깨는 상관없고 집에 가서는 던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저희도 작정하고 안 던져봐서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네요. 우리 박 실장 말이 맞네요. 근데 깨져요. 작정을 하든 안 하든. 자, 아우 예뻐요.
너무 이쁘다.
너무 예쁩니다. 제가 또 이 대품 사이즈 저기 마디바는요. 전에 우리 그 남자 사장님께서 한번 제가 처음에 유튜브 시작했어 얼마 안 될 때 1년 전이죠. 그러니까 그때 이렇게 식재를 한번 해가지고 그때 하고 지금 이렇게 대품 사이즈 또 이 아이는 또 예쁘네. 그리고 요즘 마디바 값이 이게 가격이 내려가서 너무 좋아요. 그때만 해도 그 사장님은 막 이런 거 얼굴 큰 거 하나에 돈 10만원씩 주고 사셨었는데 지금은 뭐 가격이 뚝 떨어졌으니 뭐 요런 삼두 군생도 이거 아까 자연군생이더라고요. 자, 제가 뭐 그렇다고 자연만 좋아요 그 소리는 아니고요.
마디바가 블랙 마디바라.
우리 고객님이 참 잘 골라오셨는데 자연이라서 예쁘다 그 소리입니다. 아, 너무 예쁘다. 이게 지금 얼굴이 제가 아까 화분 사이즈 처음에 초입에 얘기해 드렸잖아요.
여기는 없고.
화분 사이즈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gasps> 얼굴 하나가 지금 이만해요. 와, 그리고 이 프릴이, 이 마디바도 이 프릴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 프릴 보세요. 이 프릴에 따라서 얘가 나이가 얼만큼 되어 있는지가 이게 보이고요. 손톱이 요 뒤로 딱 뒤집어진 이 여시 같은 손톱, 이거 정말 이게 빨갛빨갛하니 요 손톱 좀 보세요. 얼마나 예뻐요. 지금 얘가 지금 색깔을 뺄 때라서 지금 손톱 색깔도 요렇고 색감이 이렇게 빠진 거죠. 이 색감 엄청 예쁜 아이입니다. 그리고 얘는 프릴이 참 좋은 아이입니다. 일단은 최상급입니다. <laughs> 그거를 꼭 제 입으로 얘기하긴 그런데 진짜 상급 마디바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요렇게 우리 고객님 란다자리 분에 아주 멋지게 멋있네요. 멋있는 집 찾아 들어갔네요. 그래서 이렇게 마디바 대품 사이즈를 식재해 드렸습니다. 오늘 비가 오락가락 하는데요. 그냥 기분이 그냥 아유 번해졌다 어두워졌다 막 그럴 것 같아요. 그냥 비가 왔다 천정을 닫았다 열었다 그러고 있습니다. 이런 날 그래도 우리 한번 웃고 가면서요. 우리 박 실장 그냥 화장실에서 넘어진 거 상상하세요. 그냥 <laughs> 곰이 한 마리 둥 떨어지는 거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